마지막으로 여기 점수에 절대 연연하지 말고 우리는 공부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할게요. 자, 1번 문제 보십시다. 1번 문제는 녹록치 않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1번 문제 같은 형태의 문제를 보지 않았을 겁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했을 건데 1번 문제는 요약정리집, 요약정리집을 같이 놓고 공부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약정리집 4페이지, 5페이지에 걸쳐 있는 겁니다. 4페이지 가장 상단하고 그다음에 5페이지 가장 상단에 이제 관련된 문제인데요. 우리 이렇게 하잖아요. 부동산학은 이론과 실무로 구성된다. 그 부동산학은 이론과 실무로 구성되는데 이제 이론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실무가 나오겠네. 실무가. 근데 이론은 과학적으로 만들어져요. 과학성이 요구된다. 실무는 기술성이죠. 이렇게. 그럼 일단 이론이 나오면 과학하고 그다음에 실무가 나오면 기술성이 연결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자, 1번 이론 분야 과학성 옳은 말이 되죠. 우리 지금 연결이 가장 알맞는 거 옳은 거 고른 거거든요. 그럼 1번은 옳은 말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자, 2번 실무 기술성 옳은 말이죠. 3번 이론 기술성 3번은 틀렸습니다. 자, 4번 가죠. 4번 이론 과학성. 예, 옳은 말이죠. 4번, 5번 실무 과학성 틀렸죠. 실무가 나오면 기술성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3번하고 5번은 일단 틀렸습니다. 그러면 요 이론하고 실무는 이론이 나오면 과학성이, 실무가 나오면 기술성이 이렇게 연결되면 돼요. 그런데 이제 3번은 이론이 나왔는데 기술성이 틀렸죠. 5번은 실무가 나왔는데 과학성이 틀렸습니다. 그 다음 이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말. 지금 여기 칠판에 제가 쓴 거 이론은 과학성, 실무는 기술성이 요구된다. 이거는 요약정리 4페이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 뒤에 부분 부동산 결정 분야, 결정 지원 분야, 기초 분야 있거든요. 요 뒷부분은 요약정리집 5페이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은 요약정리집 4페이지, 뒷부분은 요약정리집 5페이지입니다. 그럼 요약정리집 5페이지 가면 부동산학의 연구 분야가 나옵니다. 연구 분야. 부동산학의 연구 분야는 두 가지잖아요. 어떻게? 이론 분야하고 실무 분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론 분야를 기초 분야라고 하죠. 기초 분야. 기초 분야가 이게 이론 분야입니다. 이론 분야. 이론 분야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실무 분야가 나왔습니다. 실무 분야. 실무 분야. 실무 분야는 다시 두 개로 나눠놨습니다. 결정 분야가 있고 결정 지원 분야가 있습니다. 결정 분야, 결정 지원 분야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눠지죠. 이거는 제가 기억하시라고 했잖아요. 여기 잘 나오지 않습니다. 연구 분야는 잘 나오지 않는데 실무 분야 중에서 결정 분야, 무엇 무엇을 결정해야 되는 거. 우리가 공부하는 것 중에서 무엇을 결정해야 된다. 그게 결정 분야거든요. 그러니까 결정 분야는 투자, 금융, 그 다음에 개발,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한다. 뭐까지? 정책까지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투자, 금융, 개발은 결정 분야다. 이렇게요. 그럼 이제 이 부분, 이 부분이 옳게 연결되는가 볼까요? 그럼 자, 1번으로 가죠. 1번은 이론 분야 가학성 여기까지 옳은 말입니다. 근데 결정 지원 분야가 나왔습니다. 결정 지원 분야는 저는 이론 분야 아니라 실무 분야죠. 결정 지원 분야는 실무 분야잖아요. 결정 지원 분야, 실무 분야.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결정 지원 분야는 이게 실무 분야인데 이론 분야라고 지금 연결되어 있어요. 실무 분야잖아요. 이론 분야. 그래서 1번은 틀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2번으로 가죠. 2번은 실무 분야 기술성 됐습니다. 그럼 다시 연구 분야 나와서 실무 분야에 결정 분야하고 결정 지원 분야 있잖아요. 그럼 실무 분야에 결정 분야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결정 분야는 투자하고 금융 나왔습니다. 옳게 연결됐죠. 그래서 1번은 답이 2번이 가장 적절합니다. 자, 1번의 답은 2번. 자, 그럼 이제 4번은 왜 틀렸을까? 4번은 이론 분야 가학성 여기까지는 옳은 말입니다. 그런데 이 결정 지원 분야가 이론 분야입니까? 실무 분야입니까? 실무 분야죠. 결정 지원 분야, 실무 분야. 근데 이론 분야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틀렸습니다. 그래서 1번은 답이 2번이 가장 적절한데 좀 어렵습니다. 자, 1번을 다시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1번을 굉장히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1번은 두 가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이론하고 실무로 구성된다. 부동산학은 이론은 가학성이, 실무는 기술성이, 이거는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 지문은 최근에도 나왔던 지문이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학의 연구 분야가 있는데 부동산학의 연구 분야는 기초 분야인데 이게 이론 분야죠. 그 다음에 실무 분야. 결국은 부동산학의 이론 분야 가학성, 여기 이론 분야, 기초 분야 연결되고 실무 분야는 기술성 연구되는데 실무 분야에는 결정 분야와 결정 지원 분야가 있다. 그러면 이론 나오면서 가학성이, 그러면서 이렇게 기초 분야로 연결돼야 돼요. 실무 나오면서 기술성이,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실무 분야, 결정 지원 분야, 결정 분야, 결정 지원 분야 이렇게 연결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보면, 그러니까 1번에서는 아니요, 1번 문제에서는 처음부터 틀린 것은 3번은 처음부터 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론 분야를 기술성이라고 해서 틀렸죠. 이론 분야는 가학성이 나와야 되고 5번은 실무 분야는 기술성이 나와야 되는데 가학성이라고 틀렸습니다. 그러면 일단 앞부분에서 3번하고 5번은 틀렸죠. 자, 그러면 이제 1번은 이론 가학성 맞았습니다. 근데 이론 분야가 부동산 결정 분야는 이론 분야 아니라 실무 분야죠. 그러니까 이론 분야하고 결정 지원 분야하고 연결되면 틀린 말이죠. 자, 그럼 2번 실무 분야는 기술성 옳은 말입니다. 실무 분야가 나오면서 요 결정 지원 분야라든지 결정 분야가 나오면 옳은 말이에요. 그래서 2번이 가장 적절하고 4번은 왜 틀렸을까? 4번은 요 이론 분야 가학성 맞습니다. 근데 이론 분야가 나오면 부동산 결정 지원 분야, 결정 분야가 나오면 안 되죠. 왜? 결정 지원 분야는 실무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무 분야이기 때문에. 그래서 1번은 답이 2번이 가장 적절합니다. 좀 어려웠습니다. 자, 이제요. 1번 문제 푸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를 가자고. 2번 문제.
2번 문제는 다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2번 문제는 토지의 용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그렇습니다. 토지의 용어는 다 맞출 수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럼 1번 택지 나오면 가격 수준 옳은 말이네요. 택지는 가격 수준이 나와야 되고, 택지는 가격 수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경제적 개념이다. 그렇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일필지의 토지는 2개 이상의 택지로 구성될 수도 있다. 이거는 큰 의미가 없고, 요 가격 수준이 나오면 택지. 근데 이걸 필지로 바꿔주면 틀린 말이죠. 자, 2번 가죠. 부지는 일정한 용도로 제공되어 있는 바닥 토지를 말하며 하천, 도로 등의 바닥 토지에 사용되는 포괄적 용어다. 부지라는 개념은 모든 토지는 부지라고 한다. 그래서 가장 포괄적인 용어다. 여기 부지를 택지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그거 주의하시고요. 3번 법지 나왔습니다. 법지는 소유권은 인정하지만 그러나 일용실익, 활용실익이 없거나 아주 작은 토지를 말한다. 이 3번 옳은 말이죠. 법지는 경사지 토지로서 소유권은 인정되지만 일용실익, 경제적 실익이 없는 토지를 우리는 법지. 이 3번 지문은 실제로 나왔던 지문 그대로입니다. 자, 4번에 가자고요. 2번은 답이 4번인데 이제 공한지라고 나왔습니다. 공한지는 예전에 쓰던 용어고 요즘은 잘 쓰지 않는 용어인데요. 자, 공한지는 관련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재난시, 피난 등을 안전이나 일조 등 양호한 생활환경 확보를 위해서 건축하면서 남겨놓은 일정 면적의 부분의 토지를 말한다. 이것은 공한지가 아니라 뭡니까? 공지죠. 공지. 그래서 2번은 답이 4번이 적정합니다. 이거는 공한지가 아니라 뭡니까? 공지해야 돼요. 공지. 자, 됐습니다. 자, 5번으로 가죠. 5번은 맹지는 타인 토지에 둘러싸여 도로에 접하고 있지 않는 토지를 말한다. 그래서 맹지는 타인 토지에 둘러싸여서 도로에 접속면이 없는 토지인데, 이 맹지는 이제 부수적으로 건축법상 건축이 불가능한 토지, 이게 맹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2번은 답이 4번이죠. 4번이고 요 2번 토지 용어가 나오면 전부 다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공지가 요즘 잘 나오고 있다는 거, 그래서 공지까지 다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3번 문제로 갔죠. 3번 문제는 부동산의 특성입니다. 부동산의 특성. 토지의 특성. 부동산의 특성이 이꼬로 토지의 특성이잖아요. 그럼 토지의 특성 그러면 여러분들 자, 포인트 잡고 가야 돼요. 지금은 야, 토지의 특성이 나왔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죠. 토지의 특성이 나오면 그러면 물리적 특성, 인문적 특성이 있었다. 물리적 특성에서는 뭐가 없다? 예외가 없다. 그래서 물리적 특성, 자연적 특성이라고 하잖아요. 자연적 특성, 인문적 특성. 그러니까 토지의 특성이 나오면 머릿속에 이제 해야 될 거, 요 자연적 특성이 있고 인문적 특성이 있다. 자연적 특성에서 부동성, 부증성, 영속성, 개별성, 인접성이 있는데 요 자연적 특성은 예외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거 기억하시잖아요. 자연적 특성은 예외가 존재하지 않는다. 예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부동성이 예외 없고 부증성이 예외 없다. 이제 이것들이 머릿속에 있어야 되잖아요.
인문적 특성에서는 용도의 다양성 정도가 중요성이 있습니다. 자, 부동성이 나오면 그러면 지역, 그다음에 임장활동, 외부효과, 부증성이 나오면 토지는 인간의 힘으로 그 양을 증가시킬 수 없다. 토지는 물리적 공급 증가가 불가능하다. 그러나 이제 포인트는 그러나 용도 전환을 통해서 용도적 공급은 가능하다. 그러니까 토지는 부증성 때문에 물리적 공급뿐만 아니라 용도적 공급도 불가능하다. 그러면 틀린 말이잖아요. 토지는 물리적 공급만 불가능하고 용도 전환을 통해서 용도적 공급, 경제적 공급이 가능하다. 이 부증성에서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 게 토지 이용을 집약화시킨다.